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일, 이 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멘. 화란의 시작자 헤르만 도예베르트라는 분은 하나님의 창조를 세 단계로 어, 설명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이름하여 일 창조, 이 창조, 어, 삼 창조라고 명명을 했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뭔가 들어보시면 어, 우리가 다 아는 내용입니다. 내용인데 그렇게 용어를 어, 정립한 것입니다. 첫 번째 일 창조는 뭐겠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일 장 일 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에서부터 창조. 이 절부터는 이제 무에서부터 창조가 아니죠. 뭐 이제 있는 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무에서부터 엄밀하게 말하면 무에서부터 창조. 그리고 그 이후에는 재료들로부터 만드는 것도 하나님이 다 창조라는 말씀을 쓰시고, 그리고 나누는 것들, 어, 땅과 바다, 하늘과 바다, 그리고 하늘과 공창 위의 물과 공창 아래의 물, 하늘과 그리고 그 아래의 물, 그리고 땅과 또 바다, 그리고 여러 가지 식물들, 동물들 다 이렇게 뭐예요? 일단 무, 무로부터의 창조는 아니죠. 이미 지구와 온 우주가 존재하고 난 이후의 창조이기 때문에 이 창조를 이 창조라고 부릅니다. 이 창조. 그럼 삼 창조는 뭘까요? 여러분들 한번 예상을 해보세요. 삼 창조. 삼 창조는 하나님께서 이제 인류를 통해서 하시는 창조행위들을 삼 창조라고 합니다. 뭐 가령 예를 들면 자동차, 사람이 만드는 거지만 결국 누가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만드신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물론 사람이 만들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창조행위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성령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만 작용하는 게 아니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만 작용, 작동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어, 구원의 주관적 적용의 영역에서는 성도들에게만 작동을 하는 거지만 보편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작동하는, 성령을 통해서 작동하는 영역도 있단 말이에요. 창조적, 구속적 활동이 아니라 창조적 활동에서는 성령 하나님이 모든 보편 인류 가운데 활동을 하시는 겁니다. 자, 가령 예를 들면 창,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은 선인과 악인에게 공의 뭘 주신다 그랬어요? 비와 햇빛을 주신다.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께서도 조명을 하는데 구원의 조명이 아니라 지혜의 조명을 하신단 말이에요. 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수학을 합니다. 그렇죠? 성령의 작용이 없으면 수학을 할 수가 없다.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모든 믿는 자들이 이 객관적인 시공을 통해서 학문 활동을 하죠. 이 시공은 누가 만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죠. 그래서 외적으로는 시간과 공간, 내적으로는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모든 인간들이 창조 활동을 하는 겁니다. 뭐 음악을 하든 미술을 하든 과학을 하든 수학을 하든 물리를 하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난 것이다. 객관적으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의 산물인 시간과 공간과 이 물리적 세계를 인간들이 보고 창조 활동을 하는 거죠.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 것 가지고 학문 활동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렇죠? 학문이든 뭐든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이 세계에서 성령의 내적인 조명을 힘입어서 모든 인류는 문화와 학문 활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인류를 통해서 학문과 문명의 발달을 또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오늘은 뭐 이 문명의 발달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오늘은 여기서 강조드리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서 하시는 이 제삼 창조는 중요한 것이 누구를 통해서 합니까? 인간을 통해서 하죠. 인간이 직접 개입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설교를 준비했어요. 제가 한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한 겁니다. 뭐 더 정확, 더 확실한 예는 뭐예요? 성경을 사람이 썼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썼다. 그래서 이 특별 계시의 영역뿐 아니라 모든 일반 계시의 영역도 뭘 통해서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인간들이 한단 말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이 일을 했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에 강조가 들어가느냐, 내가 강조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죠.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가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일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라는 것은 양념처럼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게 그냥 안녕하세요처럼 들어가는 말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가 더 강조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를 들어서 이 일을 성취했습니다. 누구한테 더 강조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내가 했다. 딴 사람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겠지. 그러나 내가 이걸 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성령의 신비한 은사를 체험하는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런 은사를 경험한다. 그럼 교만해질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미, 미약한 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이 은사를 내가 사용하게 되는구나. 소위 뭐 방언이라든지 예언이라든지 이 은사가 지금 지속하느냐 안 하느냐, 지금 그 문제는 자체, 자체하고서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 올바르다면 교만해질 수가 없죠. 더 겸손해진다. 성도님들이 이 간증의 위험이 뭘까요? 간증에. 이 교회에서 간증을 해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은 누구를 봐요? 아, 그 사람을 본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간증을 듣는데 어떤 분의 간증을 들으면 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고, 같은 간증인데 어떤 분의 간증을 들으면 기분이 나쁘단 말이죠. 불쾌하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인데 하나님께서의 강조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뭐에? 나에게 강조가 가는 거죠. 간증을 듣는 성도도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내가 십일조를 잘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럼 성도님들이 아, 나도 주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고, 예를 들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물질을, 물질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헌금 생활을 내가 잘해야 되겠다. 내가 물질의 노예가 되면 안 되겠다. 하나님 우선적인 신앙으로 내가 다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적용하는 게 정상인데 어, 십일조를 하니까 저렇게 복을 받았다고? 나도 오늘부터 십일조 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적용을 한 거야? 적용을 잘한 거야? 못한 거야? 못한 겁니다. 어떻게 적용을 한 거야? 십일조를 하면 저 사람처럼 되겠네. 이것은 간증은 누구를 드러내는 겁니까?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저 사람처럼 복 받으려고 하는 본받으려고 하는 행위가 간증을 통해서 적용을 하게 된다. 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간증을 하는 자가 정말 겸손히 하나님을 드러낸다 할지라도 또 받아들이는 사람이 잘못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 라는 이 말은 정말 우리를 겸손케 하는 말이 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지극히 교만하게 나를 만들 수도 있는 뭐야? 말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사 장 일 절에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뭐하였다? 득남하였다. 남자를 낳았다. 혹은 사람을 낳았다. 히브리어 이쉬는 남자도 되고 사람도 됩니다. 사람을 뭐라고요? 낳았다. 여기서 낳았다가 카나입니다. 카나. 그래서 가인이 나온 거예요. 이 카나는 낳았다라는 뜻도 되지만 이게 하나님한테 쓸 때는 뭐예요? 만들다, 만들어내다, 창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무로부터의 창조를 말하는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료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것도 창조라는 단어를 쓴다 그죠. 자, 보세요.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 볼까요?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 히브리서 사 장 표시해 놓으시고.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을 보시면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멜기세덱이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에 뭐예요? 주되시여 천지를 창조하신 이시여 천지를 카나하신 분이요. 이 뭐예요? 내가 아들을 낳았다, 아들을 만들었다 같은 단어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셨다 할 때 뭘 쓴다? 카나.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뭐하고요? 삼십이 장 육 절 다시 읽어봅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너를 무슨이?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할 때 짓다. 하나님. 너를 만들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는 것처럼 뭐예요? 하와가 내가 사람을 혹은 남자를 만들었다. 자, 그러면 창세기 사 장 일 절은 문법적으로 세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히브리어에서 et라는 단어가 있어요. et. 이 et는 전치사로 쓰일 수도 있고 목적어를 나타내는 단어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목적어를 나타낸다는 게 뭐냐면 뒤에 et 뒤에 명사가 나오죠. et 뒤에 예를 들면 아담, et 뒤에 뭐 하와, 뭐 et 뒤에 뭐 명사가 나오면 이 et는 무슨 표시냐? 이 뒤에 나오는 명사가 목적어라는 표시를 합니다. 목적어. 뒤에 나오는 게 뭐라고요? 목적어라는 뜻입니다. 기억을 해놓으세요. 두 번째, 이 et는 전치사로도 쓰입니다. 전치사. 전치사가 영어에서는 뭐예요? In, 뭐 with, by, for, on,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with가 전치사로, 아, at가 전치사로 쓰일 때는 어떤 또 의미가 있느냐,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지만 오늘 이 본문과 관련해서는 함께라는 뜻이죠. 함께. 자, 그러면 at가 목적어를 나타내는 단어가 될 수도 있고 전치사를 나타내는 단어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et 뒤에 뭐가 나오냐면 히브리어로 보면 여호와가 나옵니다. 여호와. 자, 그러면 et를 목적어를 나타내는 전치사 그 단어로 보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et 여호와가 되면 뭐는, 뭐가 되는 거야? 내가 남자 혹은 사람이죠. 내가 남자, 사람, 즉 누구를 낳았다? 여호와를 낳았다 이렇게 됩니다. 이 뜻이. 히브리어 문법으로 보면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니고 내가 득남 혹은 남자를 낳았는데 즉 누구를 낳았다? 여호와를 낳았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문법적으로는. 근데 이게 신학적으로 말이 안 되죠. 이렇게 이런 뜻이 될 수도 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근거로 하는데 뭐 어쨌든 그거는 다음에 논하, 아, 지금 이야기할게요. 자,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여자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이 결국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남자잖아요. 혹은 사람이잖아요. 결국은. 이 사람을 내가 낳았다니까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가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은 너죠. 여자의 후손으로부터 사람, 남자 혹은 사람을 낳을 것인데 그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라는 예언을 하와가 듣고, 아, 내가 드디어 그 존재를 낳았다. 근데 그 존재가 알고 보니 예수님이니까 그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여호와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호와를 낳았다라고 주장을 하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너무 지나치게 우리 지금 오늘날 독자들은 이 모든 계시가 주어졌으니까 알죠.
여인의 후손이 예수님이고, 이 예수님이 구약에서는 여호와의 사자로 나타나고 때로는 여호와와 구별되지만 구분되지 않는 여호와라고도 칭해지는 존재다라는 것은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이 완성되고, 적어도 구약 성경이 완성되고 나서 알게 되는 지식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지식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사 장 일 절 여호와를 낳았다라는 뜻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건 너무 뭐예요? 오늘날의 관점으로 당시를 투사시켜서 본단 말이죠. 하와는 절대로 이렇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여호와를 낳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문맥적으로 볼 때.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뭐냐? 이 with가 성도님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아이가 그림을 엄청 잘 그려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와, 그림 잘 그렸네. 어떻게 그렸어? 아이가. 아이가 엄마랑 같이 그렸어요. 그럼 누가 도와줬다는 거예요? 엄마. 근데 사실은 엄마가 거의 뭐야? 거의 다 도와준 거죠. 엄청 잘 그려. 근데도 뭘 써요? 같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게 오늘 우리 한글 성경이 번역한 뜻입니다. 자, 볼까요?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다시 말하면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이 at가 with거든요. With God입니다. With, with Lord, with the Lord, 혹은 with Yahweh, with 여호와라고. 내가 여호와와 함께 아들을 혹은 남자를 낳았다 할 때 이 함께는 무슨 의미가 강조될 수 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 했다. 이 뜻이 강조될 수 있다. 아까 간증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 함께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나는 숟가락 하나 얹었습니다. 이런 뜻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아이가 이 그림을 엄마와 함께 그렸어요. 그 말은 엄마가 도와주셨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 알고 보면 엄마가 많이 도와준 거죠. 한글 성경은 아주 지금 하와의 이 내용을 믿음의 고백으로 번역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이 함께는 완전히 반대 뜻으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를 낳았더니 말이 안 되죠. 두 번째, 함께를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라는 뜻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고 해요. 세 번째는 뭐냐? 사실은 이 세 번째가 문맥에 더 맞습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는 함께라는 뜻은 내가 하나님처럼 이라는 뜻도 돼요. 하나님하고 하나님처럼, 하나님 같은 이 뜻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달리기를 했다.
엄청 빠른 세계적 육상 선수 달리기했어요. 일 번 선수와 이 번 선수가 같이 들어왔습니다. 함께 들어왔습니다. with죠. 일 번 선수와 이 번 선수가 열심히 뛰어가지고 결승선에 함께 도착했습니다. 이 말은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똑같이 뭐야? 일 등이라. 일 번과 이 번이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같은 등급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함께 들어왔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능력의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내가 여호와와 함께 사람을 낳았다. 이 말은 결국은 뭐예요? 도우심으로 낳았다라는 뜻도 되지만 무슨 뜻으로 볼 수 있다? 완전 반대로 내가 여호와와 동급이다. 내가 여호와와 함께 같이 일 등선을 같이, 아, 결승선을 같이 통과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건 어떻게 번역이 되냐? 내가 여호와처럼 아들을 낳았다. 자, 그러면 내가 여호와처럼 아들 혹은 남자를 낳았다라는 말은 첫 번째 하나님과 동등하다라는 뜻이 되죠. 두 번째 또 무슨 뜻이 될까요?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무슨 저주를 내렸어요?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남편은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죠. 하나님, 당신은 얼마 전에 내한테 남자가 다스릴 것이라고 했죠. 아니요, 내가 다스립니다. 이 뜻입니다. 내가, 남자가 나를 낳았어요. 내가 남자를 낳았어요. 내가 낳았다. 여기서 낳았다는 건 무슨 뜻이라고요? 창조하다는 뜻이었어요. 남자가 내를 다스린다고? 내가 지금 남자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 이 뜻입니다. 엄청 교만한 말이에요. 아니에요. 함께라는 게 여호와와 함께라는 이 단어가 엄청 겸손한 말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뭐예요? 교만한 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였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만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만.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게 겸손할 수도 있고 세상에서 가장 교만한 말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나의 마음에 따라. 자, 내가 하나님처럼 하나님, 하나님도 사람 만들었죠. 아담 만들었죠. 나도 아담 만든 겁니다. 왜? 아담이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죠. 하나님이 처음에 남자 만들었죠. 그런 것처럼 나도 뭐, 뭐라고요? 지금 남자를 한 명 만들어냈습니다. 뜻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 네가 낳은 아들 어떻게 되는지 보자. 그래서 뭐가 일어나요? 최초의 살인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과 함께 되려는 자의 종말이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담의 죄, 뱀의 죄가 그대로 고스란히 뭐예요? 세습되고 있는 걸 봅니다. 전가되고 있는 걸 본단 말이에요. 하나님처럼, 하나님 같이 되려는 이 마음이 인류를 통해서 계속해서 전가되고, 이것을 오늘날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이걸 교만이라는 거죠. 성도님들, 그래서 이 절을 보시면 내가 하나님처럼 아들을 만들었습니다 하고 나서 이 절이 딱 나오죠. 근데 이 절에서 낳은 아들의 이름은 뭐라고요? 아벨입니다. 하나님처럼 아들을 낳았다 해가지고 이름을 뭐라 지었어요? 가인이라 지었죠. 가인. 하나님처럼 낳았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름을, 자기 아들 이름을 뭐라고요? 가인이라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겁니다. 네가 내처럼 됐다고? 알았어. 네가 낳은 둘째 아들 이름이 뭐다? 하와가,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았는데 지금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할 때 이 가인을 낳고 이르되가 누구의 말이냐면 하와의 말입니다. 하와의 말. 그러니까 하와가 가인을 낳았는데 하나님께서 이 고백을 듣고 둘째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의 이름이 뭐가 된다고요? 공교롭게도 아벨입니다. 물론 아담과 하와가 이름을 지었겠죠. 그러나 이 이름을 짓는 것, 인간이 하는 모든 창조행위는 누구의 행위다? 하나님의 제삼 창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 아벨이라는 이름이 공교롭게도 무슨 뜻이냐? 인간이 가장 극적으로 교만한 말로 가인이라고 이름을 짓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주어진 아들의 이름이 아벨, 히브리어로 헤벨. 이 헤벨은 무슨 뜻이냐? 덧없다 이 뜻입니다. 안개 이런 뜻입니다. 안개. 아침이 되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없어지는 안개. 숨, 바람 이 뜻입니다. 하고 나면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슨 뜻도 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우상. 우상은 뭐예요? 진짜 신이에요, 아니에요? 헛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네가 낳는 아들은 곧 뭐예요? 없어진다 이 뜻입니다. 진짜 곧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없어진다. 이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만의 말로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간증하거나 서로 나눌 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근데 사실은 내가 내 거 자랑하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없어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에서는 이게 문화처럼 샬롬, 히브리인들이 샬롬 하는 것처럼 그 문화같이 된 거예요. 자기가 자기 거 자랑하고 싶은데, 아, 하나님께서 다 하셨죠. 자기의 교만을 감추기 위한 수단으로 이 말을 할 때가 너무 뭐야? 많단 말이에요. 사업이 번창했어요. 아들이 잘 됐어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어요? 아니, 하나님이 다 하셨죠. 하고 쫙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뒤에, 뒤에 나오는 건 다 뭐예요? 자기 자랑이라. 성도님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주어가 하나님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이라는 거는 참 신비한 역설적인 힘도 많이 가지고 있죠. 하나님이 주어가 된다고 해서 꼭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라는 주어를 많이 썼는데 하나님이라는 주어를 유대인보다 많이 쓴 사람이 있겠습니까? 바리새인 서기관보다 하나님이라는 주어를 많이 쓴 사람이 있겠어요? 그 누구보다도 교만했던 자들이 뭐야? 바리새인과 서기관이에요. 물론 여호와라는 이름은 안 불렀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 그러나 여호와라는 이름 대신 아도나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와 같은 표현은 이방인들은 할 수도 없는 표현입니다. 그 표현을 가장 많이 한 자들이 당대에 가장 교만한 자들이에요. 오늘도 내가 하는 이 입술 가운데 이 말의 내용이 바뀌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내 마음, 마음이 뭐예요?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이 뭐라고? 나의 마음의 뭐야? 묵상이. 마음의 묵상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보면 마음의 말입니다. 마음의 말. 내가 마음에 하는 진짜 말이 겉으로 나오는 이 입술을 바꿀 수 있어요. 입술은 성도님들 조금만 훈련되면 고상한 말 쓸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고상한 용어를 잘 쓸 수 있어요. 자기의 속내를 감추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성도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시인은 뭐라고 한다고? 내 마음의 말이 진짜 하나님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정말 주님을 주로 인정하는 그러한 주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것이 내 마음에부터 나오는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창세기 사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이 말도 잘못되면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교만한 말이 될 수 있음을 이 시간 우리가 엄중한 경고와 함께 생각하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의 묵상이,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고 나 자신을 겸손케 하는 그러한 마음의 생각들, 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